LG 트윈스 팬 출신으로 프로 선수의 꿈을 이룬 임찬규는 프로에 발을 들인 2011년부터 올해까지 LG에서만 쭉 뛰었다. 이 때문에 타 구단 이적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분위기가 지배적이다. LG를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 잡은 데다 올해 기량이 만개한 임찬규가 팀에 잔류하기를 LG 팬들도 선수들도 바라고 있다. 임찬규는 지난 8일 서울 강남구 리베라 호텔에서 열린 2023 1구상 시상식에서 최고 투수상을 수상한 뒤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팀에 필요한 선수라는 말을 들으면 행복하다. 감독님, 코치님, 단장님뿐 아니라 팀 동료들이 남아주기를 바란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크나큰 행복이라고 밝혔다. 다만 LG와 임찬규가 이날 계약서에 도장을 찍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 현재 해외에 있는 임찬규의 에이전트가 귀국한 뒤에야 협상에 속도가 붙을 전망이다. 임찬규는 아직은 큰 이야기가 오가지 않았다. 에이전트가 한 번 차 단장님을 만났을 뿐이다. 그 뒤에 에이전트가 전화로 LG 구단과 통화한 것이 전부라며 곧 에이전트가 입국할 텐데 그때부터 진행될 것 같다고 말했다. LG 트윈스 임찬규가 8일 오전 서울 강남구 호텔 리베라 청담 베르사유홀에서 열린 2023 뉴트리디데이 1구상 시상식에서 최고 투수상을 수상 후 소감을 말하고 있다. LG와 임찬규 측의 협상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다. LG도 임찬규를 최대한 대우해주겠다는 계획이다. 프랜차이즈 스타인 임찬규 역시 LG에 대한 애정이 크다. 임찬규는 단장님께서 저와 협상 자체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제 가치에 대한 측정을 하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신 것으로 보인다. 저를 존중해주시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정말 감사하다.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밝혔듯 계약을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 일이 잘 될 것이라 생각한다며 다음 주 안으로 무슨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올해 안으로 협상을 끝낼 것을 시사했다. LG 구단과 감독, 동료들로부터 팀에 꼭 남아달라는 요청을 받고 있는 임찬규는 이 너무 행복하다며 웃어 보였다. 그는 구단, 단장님, 감독님, 코치님은 물론 동료들까지 내가 남아주기를 바란다는 것이 내게 너무 큰 행복이다. 13년 동안 LG에서 잘 지냈다는 생각이 든다고 전했다. 지금도 통합 우승의 여운이 가시지 않았다는 임찬규는 내년, 내후년에도 우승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당연히 그 우승의 기쁨을 계속 누리고 싶은 팀은 LG다. 끝으로 임찬규는 한 시즌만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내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재충전의 시간을 보낸 그는 더 높이 비상하기 위해 곧 다음 시즌 준비에 돌입할 예정이다. 한편 KBO는 지난 11월 18일 FA 승인 선수 19명의 명단을 발표했다.
A등급은 양석환, 홍건희, 주권 3명이다. B등급은 임찬규, 함덕주, 김민성, 오지환, 김재윤, 김선빈, 안치홍, 전준우, 이지영 등 9명입니다. C등급은 김민식, 고종욱, 오승환, 김대우, 강한울, 장민재, 임창민 등 7명입니다. 롯데가 지난달 20일 전준우와 4년 총액 47억 원, 보장금액 40억 원, 인센티브 7억 원의 계약을 하며 스타트를 끊었다. 한화는 같은 날 20일 롯데 안치홍을 4 더하기 2년 총액 72억 원, 4년 보장 47억 원, 옵션 8억 원, 뮤추얼 옵션 2년 보장 13억 원, 옵션 4억 원에 영입했다. 삼성은 지난달 22일 KT 투수 김재윤과 4년 총액 58억 원, 계약금 20억 원, 연봉 합계 28억 원, 인센티브 합계 10억 원, 계약으로 영입했다. 기아는 지난달 21일 고종욱과 2년 최대 5억 원, 계약금 1억 원, 연봉 1억 5천만 원, 옵션 1억 원에 계약했다. 두산은 30일 양석환과 4 더하기 2년 최대 78억 원에 계약했다. 첫 4년 계약은 최대 65억 원, 계약금 20억 원, 총연봉 39억 원, 인센티브 6억 원입니다. 이어 4년 계약이 끝난 뒤에는 구단과 선수의 합의로 발동되는 2년 13억 원의 뮤추얼 옵션이 포함됐다. 37세인 전준우는 4년 전 34억 원, 보다 몸값이 더 오른 47억 원에 계약했고, 안치홍 또한 4년 전 첫 FA 때 D 더하기 2년 56억 원, 보다 몸값이 더 불어났다. 마무리 투수 김재윤은 58억에 도장을 찍었다. 3년 연속 20홈런을 친 평균 타율 2할 6푼대 양석환은 올겨울 FA 중에서 최고 금액의 주인공이 됐다. 고종욱을 제외하고